머리가 초록색이야. 망했어.
이걸 카메라에다 너무 긴장하지 말고.
아, 이미 긴장을 해서.
팬 뒤쪽에서 인터뷰를 할 거예요. 미니 인터뷰. 그거를 지켜보실 건데. 오늘 애장품 준비한 거 좀 보여주세요.
모자 모자인데 이거를 여기다 사인을 해줄까? 믿어봅시다.
저희 팬터뷰에 참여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아, 약간 저 같은 팬이 있는 걸 알려주고 싶었어요.
아,
약간 좀 그 다른 애들이 정우영은 너 존재 자체를 몰라 이러면서.
정우영 선수도 팬들 알잖아요.
제가요? 알죠.
아, 네, 엄마가 LG 트윈스 팬이에요.
서울은 대부분 LG 팬이 많지.
그 처음 엘지 트윈스 경기를 보고 있는데 카메라가 씩 돌아가면서 정우영 선수가 딱 비쳤는데 너무 잘생긴 거예요.
어, 어.
그래가지고 어머 쟤 누구지? 했는데 우영 선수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네, 키도 크고 잘생기고 귀엽고 잘하고
어, 아이고. <laughs> 단점이 없는데? 어.
진짜 좋나 보다.
그냥 그 딱 걸어 나오는 그 순간부터 와, 경이롭다.
대부분 외모 보고 좋아하지 않나?
정우영 선수도 원래 엘린이 때 선수 좋아할 때 외모 보고 좋아했어요?
네, 이대형 선배 잘생겼잖아요.
아,
어떻게 그렇게 한결같이 잘생기지?
댄서? 춤 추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정우영 선수한테 춤을 좀 가르쳐 준다면 어떤 거 가르쳐 주세요?
약간 트와이스 곡으로 하면은 어떨까?
어, 트와이스요.
네.
아, 이런 걸 왜 시켜?
티티.
아, 티티요? 아.
티티 아시죠?
몰라요.
위에 오빠가 있는 것 같은데 같은 서울고등학교 동창이라고.
아, 네, 맞아요. 아, 맞아요. 삼 학년 십육 반.
응? 나 십육 반이었는데?
졸업사진 핸드폰 안에도 있어요.
운동부밖에 없는데? 삼 학년 때는 운동부를 아예 그냥 한, 한 발에 몰아넣었거든요, 저희는.
어, 오빠 이름은 뭐예요?
이상로.
아, 사격부다, 사격부.
그때 담임 선생님이 오빠 반, 그 반에 관심이 없었대요.
십육 반. 아.
그래가지고 야구부 서-, 그 분들끼리 같이 피씨방 갔다가 오고 그랬다고.
아.
음, 맞아, 맞아.
잘 되게 잘 나왔는데?
아, 이, 이거, 이것도.
뭔데, 뭔데?
저 우영 선수가 저 욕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졸업사진이구나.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 나 그래도 고등학교 때 인기 많았어요. 서울고의 일 위였죠. 이대형 선수보다? 저는 키가 작잖아요.
엘지 트윈스 외모 순위 탑 쓰리.
탑쓰리. 오지환 선수, 정우영 선수,
용병은 빼야지.
일 등 윌슨 선수.
윌슨? 아이, 그럼 내가 일 등이지.
전반기 때는 되게 확실했잖아요.
네.
정우영 선수 막 방울도 엄청 났고 이래갖고 후반기 때 조금
네. 네. 아, 네. 아, 네.
그때도 혹시 믿으셨는지 정우영
아, 당연하죠. 정우영이니까.
영상 편지 한번.
아, 어떡해?
신인상 <laughs> 너무 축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아프지 마시고 다치지 마시고 내년에는 선발 투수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이 영상을 보면 정말 저는 너무 행복할 것 같고 저를 기억해 주신다면 전 진짜 이 세상 다 살았습니다. 저도 우영 선수 다 다니니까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화이팅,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두둥. 모를 것 같아.
엘지 팬들에게 정우영이란?
네. 아, 머릿속에 똥이 너무 많아. 엘지 트, 트윈스에게 정우영이란 없어서는 안 될 존재.
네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하신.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어우, 재밌네.
외모 순위 일 위로 안 뽑힌 것에 대해서
아, 정정하겠습니다.
제가 일 등, 일 등일 줄 알았는데.
그 인스타 디엠으로 질문을 보내주셨잖아요.
네.
이제 직접 그 질문을 정우영 선수에게 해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지 트윈스 정우영 팬 이예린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영, 정우영 선수를 직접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이제 자신이 잘생긴 건 알고 계신가요?
못생겼다라고 생각을 해본 적은 없고, 네. 그렇다고 엄청 잘생겼다라고 생각해본 적도 없고, 그냥 좀 호감형이다라고 생각했어요.
꼭 아, 아셨으면 좋겠어요. 트윈스가 잘생긴.
아, 네. 감사합니다.
이상형.
이상형이요? 키는 네, 작아도 좋고요. 그다음 착하고 약간 귀여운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야구를 하고 후회하신 적이 있는지?
음, 프로 오기 전까지는 맨날 후회했어요. 네, 되게 고등학교 때까지는 많이 후회했습니다.
자신 외모에서 가장 자신 있는 것은?
코!
아,
네, 코가 좀 높습니다.
엘지 트윈스 선수들 중 가장 무서운 선수는?
말 잘해야 되네, 이거. 저는 강남이 형입니다. 이 쳐다보는 게 무서워요. 강남이 형 눈매가 좀 약간 사람 째려보는 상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일남 오녀의 장단점.
여자애들은 잘 알아요. 누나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네.
아,
연애하는 데는 제가 좀 잘 아는데 단점은? 과연 저한테 시집 올까요?
엘지 트윈스 대표 응원가 아시나요?
아, 잠깐, 아니, 그런 거 하지 마요, 진짜. 저희 그 시합 끝나면은 워 무적 엘지 외쳐라 무적 엘지 한다 엘지 엘지의 승리 위해 다 함께 외쳐라.
또. 자, 승리하자.
그거 들을 때 너무 뭉클하더라고요. 엘지 없이는 못 살아, 엘지 없이는 못 살아, 엘지 없이는 못 살아, 정말 정말 못 살아.
맞아요. 엘지 맞아요.
예린?
감사합니다.
네, 마음에 들어요?
제 보물 일.
하나, 둘, 셋.
네, 일단 저를 보러 오셔서 오늘 많이 긴장도 되셨을 텐데 저도 긴장 많이 했고요. 네, 같이 이렇게 팬분이랑 인터뷰하는 게 좋은 기획인 것 같고 팬들이랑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인터뷰가 앞으로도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영 선수 만나서 너무 좋았고 그냥 궁금, 그냥 사소한 궁금한 것들도 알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앞으로 많이, 정말 더 많이, 정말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티비에서 보는 거랑 훨씬 백 배, 천 배는 더 잘생기신 것 같아요.
그럼 정우영 선수한테 춤을 좀 가르쳐 준다면 어떤 거 가르쳐 주세요?
약간 트와이스 곡으로 하면은 어떨까? 티티, 티티, 티티. 오른발 먼저 내미시고 손 이렇게 올리면서 T자 만드시고.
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예, 예, 그죠. 그리고 발이 오, 오, 올라오면서 모아요.
어.
음.
아, 이제 하지 마요. 아.